어떻게 해야 우리가 예수님과 한 몸으로 살 수 있는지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고 말했습니다. 첫째, 예수님이 우리와 연합하여 함께 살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예수님께 끊임없이 사랑을 고백해야 합니다. 마음과 생각으로 고백하고 입술로 고백하고 행동으로 예수님을 사랑함을 표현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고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우리는 성령에 취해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흑암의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 안에 산다고 할지라도 육체에서 올라오는 생각을 이겨내려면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삼 절에서 초대교회 사람들을 지켜보던 주변 사람들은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고 말했습니다. 성령에 취해 살기 위해 우리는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다 성경 읽고 기도하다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과 성령님, 아버지 하나님에 집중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고 말했습니다. 셋째, 우리는 예수님과 한 몸으로 생활하는 것을 방해하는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탄도 우리에게 생각을 넣어줄 수 있고 성령님도 우리에게 생각을 넣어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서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마음을 관찰하고 세상과 벗되어 살아가려는 생각이 있으면 즉시 그 생각을 성령님께 고백하고 마음에서 쫓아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에서 사도 야고보는 예수님과 한 몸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세상과 마귀에 대해 말했습니다. 사 절에서 야고보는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고 말했습니다. 칠 절에서 야고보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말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